진짜 중요해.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운동을 잘하게 되는 거고 살을 빼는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고민을 많이 하죠. 이건 뭐 어디다 물어봐. 뭐 물어봐도 사람들이 뭐가 닭가슴살 드세요, 고구마랑 닭가슴살 드세요, 뭐 이제 이러니까. 이 정도 앞에서 얘기, 어우씨, 몰랐겠다 까로야. 아, 이제 확실히 여름이 많이 다가오니까 이제 그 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이제 친구들이 진짜 많은 질문을 하더라고, 나한테. 운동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이제 운생아님들, 운생아 형님들, 누님들, 그리고 이제 운린이 형님들, 누님들, 어떤 방식으로든 어찌되었건 다이어트를 지금 하려고 이제 도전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알고 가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 믿음이 가지. 일단은 약을 안 하고 매일 운동을 처하고 매일 반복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하는 얘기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조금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 아무튼 지금 이 영상을 처음 보고 나라는 사람을 처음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어, 나 같은 경우는 지금 크로스핏을 한 구 년 정도 하고 매일 운동을 하고 내가 만든 이 작은 이 루틴 속에서 어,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는 까로라고 하고, 원래 채널이 이렇게 말을 편하게 그냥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댓글도 그냥 편하게 반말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형님들 누님들이. 음, 그래서 이제 내가 매일 이제 운동을 하고 몸을 만들면서 이제 느낀 점과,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내가 스포츠 의과 대학을 갔다 왔는데 거기 계신 양우휘 교수님, 운동에 대한 거를 조금 배웠어. 이 뭐 저강도 운동과 고강도 운동 정리라고 해야 되나? 이제 어차피 그거에 대해서는 올릴 건데, 그거는 이제 좀 되게 전문적인 용어들과 그런 뭔가 되게 의학적인 말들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나도 사실 잘 못 알아들은 부분들도 있거든. 그래서 이제 나는 그건 이제 뭐 내가 교수님한테 뭐 물어보고 이제 그거는 질의응답을 할 거라서 괜찮긴 하지만, 이제 그걸 보면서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내가 간단하게 나의 경험과 그거를 내가 내 거, 내 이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에 좀 대입을 했었을 때 어떤지, 요게 조금 더 뭔가 효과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양 교수님이 이제 이야기를 한 거는 이제 한국에 있는 많은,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제 이 운동 수행 능력 자체가 엄청 높지는 않다라는 거지, 일반인 분들이. 근데 그건 당연한 게, 일반인 분들이 뭐 우리가 뭐 미국처럼 그렇게 뭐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배우면서 자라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나의 이런 여가생활, 이런 취미생활 중에 하나가 되는 거지, 이제 이거를 뭔가 필수 요소로 바꾸기에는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가 있어. 근데 어 어찌 되었건 간에 뭔가 어 내가 이제 한번 살면서 나도 한번 빼야지, 막 뭐 뭔가 멋있게 몸을 만들어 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요즘에 많아지고 있잖아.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꿀팁이 될 수가 있는 게, 기본적인 체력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찌되었건 간에 기본적인 체력을 일단은 길러야지 모든 운동을 하건 어떤 운동 수행 능력을 했었을 때 내가 그걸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편하단 말이야. 내가 체력이 되지 않는데 막 이거를 어거지로 할 수는 없는 문제잖아. 그렇기 때문에 어찌되었건 여러분들의 그 운동 수행 능력을 향상을 시켜야 되는데, 운동 수행 능력을 향상을 시키는 데 있어서 보통은 사람들이 이 중강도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한다라는 거야, 양 교수님 말로는. 그래서 뭔가 딱 느꼈을 때, 아, 오늘 개운해. 아, 오늘 뭔가 좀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오늘 운동 좀 땀, 오, 몸 좀 젖었어. 오늘 느낌 굉장히 좋다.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그러니까 막 뒤질 정도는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아, 오늘 이거 운동한 거 맞나? 라고 하는 정도는 아닌, 근데 이 중강도 운동을 많이 하는 거는 체력 향상에 정말 도움이 거의 안 된대. 뭐 물론 계속 그걸 하면은 뭐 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게 과학적으로는 정말 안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되는 그 문제는 이 완전 쌉 고강도 운동과 완전 쌉 저강도 운동을 해야지 요 중간 단계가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양극화로, 그러니까 위에를 치고 아래를 치면은 이 중간이 좋아진다는 거야. 졸라 신기하잖아. 난 이걸 듣고 깜짝 놀랐지. 이럴 수가, 내가 여태까지 운동을 개 헛했구나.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말을 하는 게, 우리 친구들이, 우리 형님들 누님들이 뭔가 운동을 했었을 때 저강도로 운동을 길게 안 하고 그 다음에 고강도로도 짧게 하는 게 되게 어려워. 왜냐면 고강도에 도달을 하려면은 진짜 뒤질 것 같이 운동을 짧게 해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타바타 운동이라고 해갖고 이제 일본에 있는 타바타 그 사람이 만든 타바타 운동법이 이십 초 운동하고 십 초 운동을 쉬는 거야. 그렇게 해서 팔 라운드 사 분짜리 운동을 하는 건데, 이 사 분 동안 내가 뒤져야 된다라는 거지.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진짜 완전 고강도로. 근데 그거를 보통 달리기를 따졌을 때 내가 백, 백 퍼센트로 달린다라는 가정하에 백칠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백십오 퍼센트라 그랬어. 어찌되었건 간에 백칠십 퍼센트로 절대 운동할 수 없고 백삼십 퍼센트 상당히 굉장히 힘들어. 그래서 보통 백십오 퍼센트 정도로 한대. 그래서 나의 출력의 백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를 더 내는 거지. 그렇게 해서 달리기를 빠르게 막 하고 십 초를 그냥 쉬고 빡 달리고 또 십 초 쉬고 빡 달리고, 그래서 여덟 번 이런 식으로 완전 쌉 고강도 운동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보통 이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하면은, 두 번에서 한 세 번 정도, 많게는 한 세 번까지 하면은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뭔가 뭐 버피나 아니면 뭐 풀업이나 이런 다른 동작으로 하는 게 아니고 꼭 달리기로 해야 된대. 신기하지 않아? 나는 그게 너무 신기해. 달리기로 해야 된대. 그 이 달리기로 했었을 때 이 연구 결과가 다 들어맞는 거래. 근데 사실 달리기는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었을 때는 이거는 뭐 이런 정보를 줬는데도 하지 않는다? 그거는 사실 뭐 그러면은 핑계밖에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왜냐면 과학적으로 나온 거라서 나도 사실 뭐 할 말이 없어. 왜냐면 이게 과학이니까. 피를 뽑아가지고 피 안에 있는 젖산염을 체크를 계속하면서 내가 그 고강도 존에 딱 들어가냐 마냐 뭐 이제 그걸로 체크를 계속해갖고 이런 값들이 나오는 거래. 그러니까 난 이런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완전 멍청이가, 똥멍청이가 막 Let's get it 맨날 이렇게만 운동하던 놈이 그런 얘기를 막 들으니까 막, 막 완전 신기했어. 근데 어찌되었건 간에 말이 너무 길었는데 그런 식으로 고강도 훈련을 어찌되었건 간에 일주일에 두 번에서 많게는 세 번까지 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 이제 저강도 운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다고 하는데 나는 한 대여섯 번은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 원래는 애초에 할 생각이 없었는데 저강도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정도를 계속 똑같은 속도로 달리는 건데 진짜 천천히 달리는 거야. 그냥 걸어도 되는데 내가 일부러 억지로 이렇게 조깅을 하는 것처럼 몸을 이렇게 계속 뛰는 동작을 해야 된대. 근데 이것도 나는 너무 신기한 게 왜 걸으면 안 돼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 뛰는 동작을 했었을 때 이 나오는 에너지들을 체크를 했었을 때 그게 내가 원하는 그 과학적인 그 값이 나온다라는 거야. 왜냐하면은 내가 달리기를 하는 척을 어찌되었건 천천히 걸어도 되는 속도로 달리기 하는 척을 해도 팔 움직임이라든지 무릎이 앞으로 나가는 거라든지 뭐 복근에 힘이 들어가는 거라든지 지면을 밟고 나가는 거 뭐 이런 거를 다 계산을 해갖고 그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걷는 게 아니고 정말 천천히 속도로 진짜 그런 느낌으로 달려주는 거를 한 1시간 정도를 했었을 때가 딱 저강도 운동인데, 근데 이 저강도 이 존을 내가 만약에 개발을 하면은 이 아래하고 이 위에를 같이 쳐주면은 요 중간 단계가 굉장히 좋아진대. 근데 이게 사실 나는 믿기지가 않아. 왜냐하면은 내가 그때 달렸을 때 진짜 천천히 달렸거든. 걸어도 되는데 이걸 왜 뛰는 거지? 그래서 이제 질문을 했다가 그 대답을 들은 거였는데, 이 아래하고 위에를 강하게 만들면 중간이 좋아진다라는 게 믿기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 과학적인 그 값이 나와 있으니까 이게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좀 이렇게 뭐 아무튼 그런 좀 호기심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사실은 일반인들한테 너무 좋은 거야. 왜냐하면은 고강도 운동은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해야 되지. 그것도 달리기로 전속력 달리기로 이십 초 달리고 십 초 쉬고 이십 초 달리고 십 초, 이거 여덟 번만 하면은 사 분 하면 끝이야. 저강도 운동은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멘탈의 문제, 한 시간 동안을 막 아 이거 왜 하는 거야? 이 생각을 분명히 하면서 할 거거든. 그치만 이 두 가지를 같이 이렇게 양극화 훈련이라고 한데, 이거를 육 주 정도 육 주 정도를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그런 수행 능력이 높아진다라는 거지. 여기서부터가 이제 여러분들의 진짜 시작인 건데, 여러분들이 육 주 동안 이걸 정말 꾸준하게 잘했어. 이 중간이 좋아졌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운동을 했었을 때 중강도 운동을 많이 해도 거기서 에너지 소비가 엄청 많아지니까, 에너지 소비가 많아지니까 그거는 뭐야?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조금만 먹어도 살이 많이 빠진다라는 얘기지. 원래 먹던 것보다 조금만 덜 먹어도 살이 엄청 많이 빠질 수 있다라는 거에 내가 도달을 해버린 거야. 뭐 다 사실 누구나 다 아는 거겠지. 저금도 똑같거든. 내가 돈을 버는데 백만 원을 벌어. 근데 내가 오십만 원만 쓰면 오십만 원이 모이는 거야. 에너지를 백을 썼어? 그러면 오십만 채워넣으면은 오십은 빠지는 거거든. 굉장히 간단한 이치지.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일반 분들은 조금 시간적인 여유만 있으면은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 왜냐하면은 이게 중간 단계 운동은 조금 짜증이 나. 내가, 왜냐면 내가 중강도로 운동을 되게 많이 하잖아. 근데 이게 중강도로 운동을 하면은 아마 힘들고 짜증이 나. 근데 이, 아, 아무튼 좀 짜증이 나. 그러니까 이게 설명하는 게 되게 어려워. 해보면 아는데 좀 짜증나. 그리고 포기하면 내가 좀 병신 같고 그냥 계속 가자니 너무 힘들고 짜증이 나니까 이게 약간 딜레마에 빠지는 것 같아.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강도로 하는 거는 뭐 한 일주일에 네다섯 번 정도 해도 몸에 타격도 없고 내가 이게 지금 뭐 늘고 있는 건가? 이거 뭐 땀은 나나? 막 이런 의심이 들 뿐이지 몸은 계속 좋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천천히 계속 달리기만 하니까. 근데 그러면은 내 몸에 일단은 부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뭐 이렇게 부담감이나 거리낌이 없으니까 좀 더 접근하기가 쉽고, 그러다가 이제 가끔 좀 매운맛 보고 싶다 그럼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예 그냥 내가 진짜 막 그냥 막 목에 피만 날 때까지 달리는 거야 그냥 막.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아직은 그 수치를 잴 수가 없기 때문에 수치를 잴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그냥 전속력으로 달려 그냥 예 이러고 그냥 전속력으로 이십 초 달리고 그냥 십 초 쉬고 그렇게 하면 되는 거거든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완전 과학적이진 않지만 과학적인 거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있다라는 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나 너무 듣자마자 완전 개충격인 거야. 와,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알면은 진짜 체력을 기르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체력이 좋아지면은 결과적으로 수행 능력 자체가 높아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고 넓어지니까 더 많이 재밌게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그래서 이거를 나는 빨리 얘기를 해야겠다. 이 사람들한테 빨리 알려야겠다. 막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진짜 중요해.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지 운동을 잘하게 되는 거고 어떻게 해야지 살을 빼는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고민을 많이 하죠. 이건 뭐 어디다 물어봐. 뭐 물어봐도 사람들이 뭐가 닭가슴살 드세요. 뭐 고구마랑 닭가슴살 드세요. 뭐 이제 이러니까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먹지 않아도 몸은 좋아질 수 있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근데 어느 정도 노력은 해야지. 물론 나도 그랬으니까. 근데 지금 이제 일반식을 나도 저, 점심 저녁을 다 일반식을 먹고 아침에만 이제 닭가슴살하고 고구마를 먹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너무 그거 이 다이어트 이 식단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받지 말고 오히려 내가 소비하는 거에 좀 더 이 포커스를 맞추면은 내가 과소비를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돈은 모이지 않게 돼 있어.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거지. 많이 썼으니까 많이 먹자 이런 게 아니고 먹는 거가 똑같이 가되 여러분들의 그 수행 능력 자체를 높여가지고 과소비를 하자 이거인 거지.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지 진짜 도움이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어, 양 교수님한테 들은 거를 내가 했는데 또 중간에 이게 와전이 돼가지고 좀 잘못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게 있다면은 그런 거를 또 코멘트를 주면은 내가 어, 그거 보고 내가 좀 더 참고를 해갖고 다음에는 뭐 말조심을 한다든지. 어찌됐건 우리가 모두가 다 운동을 좀 잘하고 살도 빼고 뭔가 건강하고 이쁘고 멋있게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처지니까, 다 같은 처지니까 동병상련 you know. 우리 친구들이 진짜 많이 물어보기도 하고 여름도 오기도 하는데 뭔가 맨날 나한테만 막 너 뭐 먹냐고 맨날 너 이 새끼 너 뒤에서 맨날 뭐 처먹냐고 막 이, 물어보고 맨날 먹는 척하고 땅 안 먹는 거 같다고 막 이런 얘기하고 맨날 풀떼기만 먹는 거 같다고. 나 진짜 풀떼기도 싫어하고 나 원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갖고 어찌 되었건 간에 요런 좋은 내가 팁들이나 그런 거를 내가 많이 알면은 내가 진짜 많이 알려줄게. 근데 내가 많이 알질 못해가지고 많이 알려주지를 못하는 것 뿐이니까 너무 그렇게 오해는 하지 말아줘. 난 그냥 매일 그냥 고행을 하고 있어. 그래갖고 그런 거지 뭐 딱히 그거 말고 특별한 방법은 없어. 그냥 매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냥 매일 우리 친구들 다이어트 성공하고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또 보자고. Adiós. Adiós.